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아이엠경매 테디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매에서 낙찰자의 선정의 전반적인 과정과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낙찰자 선정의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간단히 낙찰자 선정 과정에 대해 이야기 드리자면, 매각은 매각기일의 집행관의 주재하에 경매 법정에서 이루어지며, 매각기일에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정해지면 그로부터 일주일 내로 정해진 매각 결정 기일에 매각 허가 여부에 대해 결정합니다. 매각 허가가 결정되면 낙찰자 선정이 완료됩니다. 낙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입찰 시 입찰표를 잘 작성해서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입찰표 작성 시에는 이 다섯 가지 서류가 필요합니다. 기일 입찰표, 위임장, 매수신청 보증금 봉투, 공동입찰 신고서, 마지막으로 입찰 봉투입니다. 기일 입찰표 좌측 상단에는 법원 소재지를 적고 우측 상단에는 입찰기일을 기재합니다. 그리고 해당 사건 번호와 물건 번호를 적고 본인 또는 대리인의 인적사항을 적은 후 이제 제일 중요한 좌측 하단에 입찰 가격을 아라비아 숫자로 기재합니다. 우측 하단에는 보증금을 기재합니다. 간혹 숫자를 잘못 적어 무효 처리 또는 입찰 가격을 높게 적어 낙찰이 되어도 한번 제출한 입찰표는 취소하거나 변경 또는 교환은 할 수 없으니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서 작성하셔야 합니다. 입찰표 작성과 도장 날인까지 완료하셨다면 보증금 봉투에 사건 번호와 물건 번호, 이름을 적고 각 네 부분에 도장 날인을 한 후에 보증금을 넣습니다. 만약 대리인이 입찰을 하신다면 반드시 위임장을 작성해야 하고요. 공동 입찰 시에는 공동 입찰 신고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때 꼭 지분율을 함께 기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입찰함에 넣어 집행관에게 입찰표를 제출함으로써 매수 신고를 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간혹 입찰을 하였으나 무효 처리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통 이런 여섯 가지 경우입니다. 첫째, 입찰가액과 보증금란을 바꿔서 기재한 경우. 둘째, 입찰가액을 정정하여 기재한 경우. 이런 경우는 간혹 그냥 펜으로만 다시 수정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셋째, 보증금을 부족하게 넣은 경우. 보증금으로 정해진 금액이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미만을 잘못 기재하는 경우입니다. 넷째, 대리에 의한 입찰 시 본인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지 않았거나 위임장에 인감날인이 없는 경우입니다. 다섯째, 여러 개의 부동산을 동시에 개별적으로 입찰하였을 때 물건번호를 기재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 보통 물건번호가 없는 경우에는 물건번호를 기재하지 않지만 사건 번호가 같아도 여러 개의 물건 번호가 있을 때에는 각 별개의 사건이므로 입찰표 및 입찰봉투에 물건 번호를 기재하고 따로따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도장 날인을 하여야 할 곳에 날인을 하지 않고 무인을 찍는 경우입니다. 무인이라는 것은 지장을 말합니다. 개찰 결과 최고가 가격으로 응찰하고 소정의 매수 신청 보증금을 제출한 자로 판명된 자를 최고가 매수 신고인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간혹 추가 입찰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 동일한 최고가 가격으로 응찰을 하고 매수 신청 보증금도 제출한 자가 이 인 이상일 경우에는 그들만을 상대로 추가 입찰을 실시합니다. 추가 입찰의 입찰자는 전에 최고가 가격에 미달하는 가격으로는 응찰할 수 없습니다. 추가 입찰을 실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 인 이상이 최고가 가격으로 응찰한 경우에는 그들 중에서 추첨에 의하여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다시 정합니다. 간혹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대금 지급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차순위 매수 신고인을 결정하는데요. 입찰에 참가했던 인원 중에 최고가 매수 신고인의 입찰 가격에서 그 매수 신청 보증금을 공제한 금액을 넘는 가격으로 입찰에 참가한 자는 차순위인 자신의 입찰에 대하여 매각을 허가하여 달라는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저 매각 가격이 칠천만 원이고 매수 신청 보증금이 칠백만 원인 경우에 최고가 매수 신고액이 팔천만 원일 때는 이 팔천만 원에서 매수 신청 보증금 칠백만 원을 뺀 칠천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쓴 매수자여야만 차순위 매수 신고 자격을 갖추게 되는 거죠. 즉 차순위 매수 신고 자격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최고가 매수 신고액이 되는 것입니다. 간혹 차순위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이 인 이상일 때에는 매수 가격이 높은 사람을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정하고 매수 가격이 같을 때에는 추첨에 의하여 차순위 매수 신고인을 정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낙찰자 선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머릿속에 잘 담아두셨다가 실제 입찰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